제19회 함평 나비대 축제가 2018 대한민국 축제 컨텐츠 대상에서 축제 글로벌 명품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제237회 임시회에서 7건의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함평군이 권역별 친환경 벼 재배기술 순회교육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영어경시대회 우수학생 캐나다 영어연수 소감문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함평군이 민선 6기 공약 이행평가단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안병호 함평군수가 2018년 국가안전대진단 현장점검에 동참했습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심폐소생술 읍면 순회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안병호 군수 주재로 긴급 재난안전관계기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함평군 공직자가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위로했습니다. 함평군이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원 발대식을 갖고 전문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평 소식입니다. 지난해 열린 제19회 함평 나비대 축제가 2018 대한민국 축제 컨텐츠 대상에서 축제 글로벌 명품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대한민국 축제 컨텐츠 대상은 전국 1000여 개 지역 축제 중 지역 발전에 이바지하고 지역경제 활성화를 이뤘거나 추후 발전 가능성이 높은 축제를 발굴, 시상하고 있는데 제19회 함평 나비대 축제는 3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방문했으며 입장료 수입도 2년 연속 흑자인 동시에 축제장 내 농특산물 매출도 크게 늘어 경제축제로 부상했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2월 20일부터 8일간 열린 제237회 임시회에서 7건의 조례안을 의결했습니다. 함평군 고문변호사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과 함평군 행복택시 운행 및 이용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7건의 조례안 모두 함평군이 제출한 내용이며 의원들은 이에 대해 모두 원안대로 의결했습니다. 함평군이 22일부터 28일까지 농업인 등을 대상으로 권역별 친환경 벼 재배기술 순회교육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교육은 농약 허용 물질관리제도와 우수 농산물 관리제도, 논타작물 재배 지원 사업과 친환경 농업 주요 정책, 고품질 친환경 벼 재배 기술 교육 등으로 진행했습니다. 함평군은 지속가능한 친환경 농업 추진을 위해 유용 미생물, 농산물 안전성 분석실, 농기계 임대 지원 사업 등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함평군이 영어 경시대회 우수학생 캐나다 영어 연수 소감문 발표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연수에 참가한 학생들은 현지 문화체험의 보람을 느끼며 연수의 기회를 마련해준 함평군에 감사를 표시했습니다. 함평군은 열악한 지역 현실을 극복하고 국제화 시대에 걸맞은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지난 2007년부터 매년 지역 학생들을 대상으로 영어 경시대회와 해외 캠프를 추진해오고 있으며 이번 캠프에는 초등학생 6명, 중학생 14명 등 20명이 참가했습니다. 함평군이 민선 6기 공약사항의 추진 내용을 점검하기 위해 공약 이행평가단 회의를 개최하고 토론한 결과 모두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민선 6기 동안 중점을 둔 공약사항의 추진 상황을 점검했는데 군수 공약은 이행률 96%로 집계됐으며 총 공약사항 67개 중 완료 57건, 정상 추진 9건, 부진 1건으로 보고됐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완료되지 못한 공약 사업도 치밀하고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안병호 함평군수가 범국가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2018년 국가안전대진단 현장 점검자로 나서서 지속적인 점검과 관심은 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을 것이라며 점검 관계자들에게 정밀하고 세심한 점검을 당부했습니다. 함평군은 재난 및 안전사고 예방 활동을 강화하고 군민의 안전의식 제고를 위해 3월 30일까지 재해 위험시설과 다중이용시설 등 700여 개소를 대상으로 2018년 국가안전대진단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함평군 보건소가 심폐소생술 읍면 순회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함평군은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에 대한 군민의 인식 제고와 보급을 위해 대한적십자사 광주 전남지사와 연계해 교육을 실시하게 됐는데 응급처치 요령, 심폐소생술 방법, 자동 심장 충격기 사용법, 기본 인명구조술 등을 마네킹을 활용한 실습교육 중심으로 진행했습니다. 심장정지는 발생 후 4분이 경과하면 뇌 손상이 시작되고 6분이 지나면 뇌사 가능성이 크지만 발견 즉시 심폐소생술을 제공하면 생존율을 3배 이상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함평군이 최근 잇단 화재 사고와 관련해 긴급 재난안전관계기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안병호 군수는 각 실과소의 소관 대상시설 점검 결과 안전위해 요인이 발견되면 현장에서 즉시 시정 조치하고 위험 요소가 발견되면 시설물의 보수, 보강, 사용 제한, 사용 금지, 정밀 안전진단 실시로 보수 보강토록 주문했습니다. 함평군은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군민 안전교육과 다중이용시설 안전점검, 숙박시설과 목욕시설 안전점검, 전통시장 화재 예방, 의료기관 안전점검 등 관계 실과소별로 안전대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설을 앞두고 함평군 공직자가 전통시장 장보기 행사를 실시했습니다. 지역 상가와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마련된 이 행사에서 안군수와 공직자들은 함평사랑 상품권, 온누리 상품권으로 과일과 건어물 등 제수용품을 구입했습니다. 함평군은 명절마다 지역 상가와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 이 같은 행사를 개최하고 지역 상권에 활기를 불어넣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함평군 의회가 설 명절을 앞두고 나눔의 손길이 필요한 사회복지시설을 방문해 어려운 이웃과 따뜻한 정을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윤행 의장과 의원들은 함평 성해원 등 관내 사회복지시설 17곳을 방문해 시설 입소자들을 위로하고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윤행 의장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한 복지 향상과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과 함께하는 군민 중심의 의정활동을 꾸준히 펼쳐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함평군이 봄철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원 발대식을 갖고 전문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함평군은 올봄 연휴 기간이 많아 산불 경각심이 이완될 우려가 있어 산불 위험이 높을 것으로 예상하고 5월 15일까지를 산불 조심 기간으로 정하고 산불 예방에 총력을 다할 방침입니다. 함평군 관계자는 산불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 및 홍보 활동에 집중하고 신속한 초동 대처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며 논 밭두렁 태우기, 농산 폐기물 소각 행위를 하지 않도록 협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